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가 여러분 모두에게 임하기를 바랍니다. 사람들은 높고 낮음에 대한 생각이 굉장히 많습니다. 또 많고 적음에 대한 생각이 많습니다. 내가 남들보다 좀 더 높아지려는 생각, 내가 남들보다 좀 더 많이 가지려는 생각이 굉장히 아주 많이 작용하죠. 근데 실제적으로 그 차이는 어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는 크게 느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높은 하늘에서 보면 크고 작은 것들이 크게 크게 차이 나지 않습니다. 아주 높은 건물도 또 낮은 건물도 비행기를 타고 어, 만 미터 이렇게 올라가면 거의 흡사하게 보인다는 것이죠. 근데 사람들은 그걸 가지고 자꾸 따지려고 합니다. 오늘 제자들이 천국에 대해서 묻습니다. 예수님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말씀하시고 천국에 대해서 여러 차례 말씀하셨는데 이 천국에 대해서 제자 뜻밖의 물음을 갖습니다. 천국에 누가 더 큽니까? 이렇게 물음을 갖습니다. 이들이 생각하는 천국과 예수님이 생각하는 차이, 천국의 차이는 소유에 대한 차이를 어, 보여주고 있는데, 천국에 가면 누가 더 높을까? 누가 더 낮을까? 이렇게 열두 명이나 있는데 누가 더 높은 자리에 갈까라는 생각을 이 땅의 삶의 모습과 같이 비교해내고 있, 있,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런데 이 천국에는 아주 엉뚱한 얘기를 하고 계시거든요. 어린아이 같지 않으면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는 거죠. 제자들은 지금 천국에 누가 더 큽니까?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예수님은 천국에 들어가는 문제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천국에 들어가야지 뭐 크고 작은 것들을 논하지 않겠느냐. 내 천국에 들어가려면 어린아이 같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실족지 않게 하는 사람, 이 실족지, 실족지 않게 하는 사람이 어린아이고 실족지 않은 삶을 사는 게 어린아이라는 거죠. 어른들은 자기 이익과 자기의 그 소유욕 때문에 다른 사람을 실족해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가 실족당했다 그러고 와신상담, 내가 반드시 복수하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사는 것이 어른, 어른이라는 것이죠. 어린아이들은 내가 실족을 어, 했어도 또 실족을 당하는 일을 했어도 그리고 그 다음날 또 만나면 친구라는 것입니다. 천국은 그런 것이라는 거죠. 실족을 하는 일과 실족을 당하는 일을 생각하지 않는 것. 그러니까 어린아이들은 그런 일들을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친구는 원수같이 생각하지 않거든요. 원수같이 생각하는 것은 이미 어린아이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어린아이는 자고 깨면 잊어버려도 또다시 친구가 되고, 그리고 자고 깨면 또다시 인사하고 다정한 삶을 사는 그런, 또 싸울 수는 있지만 그것이 인생의 큰 벽을 치지 않는 것, 이것이 어린아이 같다라고 말하는데 그 벽을 치지 않아야 천국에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겸손한 것이라는 거죠. 여러분, 겸손에는 큰 능력이 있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겸손은 무엇이냐면 남을 나보다 더 존귀 여기는 것입니다. 빌립보서에 말씀하시기를 너는 나보다 남을 더 어, 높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그 예수님을 받아들이는 사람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존귀하게 여기지 않으면 절대로 받아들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겸, 겸손의 능력은 무엇이냐면 자기는 낮아지고 상대방을 높여서 상대방의 모든 것들이 나에게 오도록 만드는 것, 이것이 겸손의 능력인데, 우리가 겸손해서 예수님을 믿으면 천국에 들어가는 것뿐 아니라 천국의 삶을 다 누리는 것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천국에 들어가려면 어린아이 같아야 되고, 천국은 높고 낮음의 그런 세상이 아니라 누림에 대한 세상이라는 거죠. 네가 얼마나 많이 누리느냐, 많이 누리지 못하느냐에 대한 차이라는 것이죠. 천국에서는 소유에 대해서, 소유한 것에 대해서 비교의식을 갖지 않는 것입니다. 그냥 누리는데 좀 더 많이 누리느냐, 많이 누리지 못하느냐. 많이 누리면 하, 세상에서 참 주님의 영광에 살았군요. 아유, 그러게요. 저는 좀 부족합니다. 아니요, 주님의 은혜지요.
여러분, 작은 누림이나 큰 누림이나 다 주님의 은혜라는 겁니다. 그것이 겸손의 능력의 천국의 삶이라는 걸 꼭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천국에는 상급을 갖고 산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간혹 이제 천국에 대한 상급을 잘 이해 못하고 이 제자들처럼 이 소유욕과 높고 낮음에 대한 생각, 이 땅에서의 생각 때문에 아, 하나님은 천국 가서도 어? 많고 적음, 또 뭐 높고 낮음 음, 그런 게 있으면 어떡하냐, 천국은 다 똑같아야지. 여러분, 똑같은 거는요 공산주의입니다. 근데 공산주의도 똑같지 않아요. 당원들은 더 많이 누리고 백성들은 누리지 못하는 게 공산주의입니다. 근데 천국은 천국은 누림에 대한 가치인데 언제나 그 누림이 많고 적더라도 주님의 은혜라 감사가 감사가 넘치는 고백이 있는 곳이 천국의 삶인 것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제가 언젠가 이야기했어요. 천국은 다 상급이 준비되어 있다고. 여러분들의 모든 삶은 천국에는 아주 크고 웅장한 왕궁 같은 집이 보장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 왕궁 같은 집에 이 땅에서 어떤 자재를, 재료를 올려보내냐에 따라서 봉사와 또 헌신과 또 이제 존귀 여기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을 통해서 끊임없이 내, 내가 살만한 그런 집을, 자재를 올려보내는 것이 상급이다, 이렇게 이야기해서 천국 가면 내가 이 땅에 있는데 충성을 다해서 자재가 많이 올라가면 집이 완성되느냐, 아니면 자재가 올라가지 못해서 집이 완성되지 못하고 그 올라간 집 자재 가지고 집을 만들어 사느냐, 그 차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은 다 공평하게 다 기회를 주셨는데 이 땅에서 자기가 그 기회를 만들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천국 가서는 내가 뭐 작은 어, 그런 상황에 살든지 큰 상황에 살든지 그건 다 누림에 대한 감, 감사라. 거기에는 내가 이렇게 사는 것에 비교가 되지 않는 거예요. 저 사람은 왜 저렇게 살지? 나는 왜 이렇게 찌그러졌지? 그거는 마귀가 주는 비교의식이라는 거예요. 천국은 비교가 있는 것이 아니라 감사가 있는 곳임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아, 사도 바울 뭐, 목사님 만나면 아우, 놀랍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크고 아름다운 일을 어, 채찍에 사십에 하나 감한 매를 맞으면서 그렇게 놀라운 복음을 증거하셨나요? 네, 주님의 은혜죠.
아우, 저는 그냥 예수님 바로 믿고 천국 갔더니 사는 게 누리는 게 그렇게 누리 풍요하지 못합니다. 그런데도 아우, 그래도 천국에 온 것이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예, 주님의 은혜지요. 천국은 다 주님의 은혜지요라는 그 겸손함의 능력을 가지고 사는 것임을 꼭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아름다운 역사를 가지고 사는 것임을 꼭 기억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천국에는 비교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내 발에 이제 그 범죄한 것에 대해서 비교하는 것이 아니라 그걸 내 찍어버리고 천국 가는 게 낫다. 이 말은 죄를 졌으면 찍어버리고 천국 가는 게 낫다는 것이 겸손의 능력인 회개하는 것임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비교하며 살지 말라는 것이죠. 너는 왜 이렇게 어? 버릴 게 많으냐, 너는 왜 이렇게 죄가 많으냐, 이렇게 비교하는 것이 천국의 삶이 아니라 천국의 삶은 감사로 누리는 삶인 것을 꼭 기억하라 하는 것임을 기억, 여러분 마음에 새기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아흔아홉 마리의 그 양을 산에 두고 길 잃은 양을 찾지 않겠느냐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아흔아홉 마리의 길을 잃지 않은 양을 산에 두고 길 잃은 양을 하나 찾는 것, 여러분들이 그것을 상상해 보셨나요? 여러분, 짐승들이요, 한 어린 새끼를 잃어버리면 그것을 찾으려고 노력하는 것들을 이 다큐멘터리 같은 데서 볼 수도 있고요. 그리고 뭐 어, 짐승들이 아주 그냥 강한 그런 짐승들이 오면 그 어린 새끼를 보호하려고 어미들이 막 이야기를 하고요. 찾으면요 서로 막 기뻐하는 모습들을 우리가 이렇게 다큐멘터리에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어린아이 한 어린 양을 찾은 것을 통해서 주인이 기뻐하지만 아흔아홉 마리의 양이 아우 저거 말이야, 응? 어디 돌아다니다가 우리 이렇게 들에 두게 만들어, 응? 정말 지 맘대로 돌아다니라 하고 핀잔하고 그리고 책망하는 것이 아니고 그 이 길 잃은 어린 양을 하나 찾아서 주인이 기뻐 메고 왔더니 그 양들 속에 들어가는 순간에 그들은 그 잃어버린 양이 온 것 때문에 소리를 내고 매 그러고 그 어미가 좋아하고 주변이 막 좋아하고 하는 함께 찾아서 더불어 살게 된 것 때문에 기뻐하는 삶, 이것이 천국의 삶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살면서요, 누가 좀, 어, 어, 좀 약하면 아, 왜 저래 말이야, 똑바로 좀 하지 이러거든요. 그 세상 사는 사람의 원리입니다. 그런데 신앙은 천국을 만들고 누리는 것인데 그것이 아니라 없다가 들어왔으니 기뻐하고 또 축제가 일어나고 그리고 함께 주인의 그 기쁨으로 인해서 주인이 잃어버린 양을 찾은 그 기쁨을 우리는 더더욱 같은 동질의식을 가지고 기뻐하는 삶을 사는 것이 천국의 삶이다 하는 것임을 마음에 새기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무엇인가요? 겸손하다는 것이죠. 마음이 겸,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임이라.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온유하다는 것은 겸손하다는 거죠. 온유와 겸손은 동질한 것입니다. 온유하다는 것은 화를 내지 않는 것. 화가 나면 마귀를 불러들이는 겁니다. 마귀를 불러들이면 겸손할 수가 없어요. 절대로 남을 나보다 더 높일 수가 없다는 겁니다. 세상은 그렇지만 천국도 남을 높이는 삶이 아니라 주님만 높이는 삶인 것을 꼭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에 막 여호와 하나님을 막 창호했다 이렇게 말하는데 그것은 무엇이냐면 그들 속에서 주님의 은혜지요. 주님의 은혜지요. 자기가 누리는 모든 삶이 얼마나 많고 적으냐의 삶이 아니라 천국은 너무너무 아름다운 곳이기 때문에 그 누림의 차이가 별로 느껴지지 않는다는 것이죠. 다시 이야기하면 천국에 올라가서 하늘에 올라가서 보면 밑에 누리는 게 별 차이가 없어 보여요. 좋은 차를 타든 뭐 안 좋은 차를 타든 좋은 집에 살든 안 좋은 집에 살든 빌딩이 높든 낮든 별 차이가 없어요. 그냥 사람들도 뭐 보일랑 말랑 하면서 별 차이를 못 느낍니다. 올라가면 올라가서 그렇다는 거죠. 천국은요, 그런 삶을 바라보면서 함께 더불어 사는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는 것임을 꼭 마음에 새기시고 여러분 살아가면서 여러분 절대로 이 겸손함과 온유함을 놓치지 않아서 천국의 삶을 이 땅에서 누리고 어린아이 같지 않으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 그랬는데 천국에 들어가는 삶은 주님 품에 안기는 것임을 꼭 기억하고 안겨서 들어가면 누가 높으냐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누리는 삶을 통해서 주님을 높이는 삶이 천국의 삶이라는 것을 마음에 새기고 이 땅에 살면서 주님의 은혜입니다. 주님께 감사합니다. 주님이 도와주셨습니다. 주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주님이 고치셨습니다. 그리고 천국의 아름다운 말들을 하고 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큰, 이 세상에서 큰 힘을 가진 사람 앞에 가면 겸손해지죠. 겸손해지죠. 그래서 그 사람 앞에 가면 예의도 갖추고 겸손해지지 않습니까? 근데 주님이 우리와 우리 사이에 주님의 큰 하나님의 형상이 그 사람 속에 있고 그 사람 속에 하나님과 같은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으로 섬기면 겸손하지 않을 수 없는 것을 마음에 새기고 여러분이 살아가면서 그리스도인들끼리 또 여러분 삶에 그리고 가족들끼리 하나님의 형상이 그 속에 있는 것을 알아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주님의 은혜지요. 주님이 도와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는 이 아름다운 주님을 찬양하고 높이는 말로 하늘과 땅에 큰 은혜를 경험하고 주님 앞에 감사하는 능력에 겸손의 능력자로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겸손의 능력은 마귀를 이기는 것이고 마귀가 없어지면 주님 앞에 영광만 돌리는 일이 남는 것을 기억하시고 마귀를 대적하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서 천국에서의 높고 낮은 삶이 아니라 천국에 들어간 사람들이 들어온 것 때문에 행복함을 누리고 사는 믿음을 이 땅에 사는 동안에 누리고 살면서 하늘의 땅의 권세와 복을 마음껏 풍요하게 누리고 살고 주님 앞에 간구하는 것마다 다 응답받고 사는 주님의 역사, 혹시 실족했다 할지라도 주님이 나를 업으시고 그 양들 틈에 다시 집어넣어 주시는 은혜가 우리 안에 있다는 것을 기억해서 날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영광을 돌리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목요일 양식을 위한 어, 기도 여러분들이 할 때 주님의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한 하나님의 역사, 사업과 직장과 그리고 생업에 복을 받는 기도가 여러분 모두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담임 감독님, 감독회장 선거에 단독 출마되어 당선과 취임으로 축복하시고 맡겨진 큰 사명들을 넉넉히 감상, 감당하시도록 성령께 도와주고 사업에 복을 주시고 직원 채용한 데 믿음과 충성된 직원이 채용되게 하시고 청구된 결제가 즉시 입금되도록 기도합니다. 문영숙 장로님, 생업에 복을 주셔서 직장에 돕는 자들 넘쳐나게 하시고 삼천 예배자 백억 재정의 축복의 도구로 쓰임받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김문정 권사님, 생업과 사업에 복을 주셔서 길 열어주시고 만남의 축복으로 형통하게 하시고 감독님 창주도 건강 주시고 감독회장 단독 출마로 당선케 되고 필요를 채우시기를 기도합니다. 윤현숙 장로님, 김중열 사업장 차지훈 미출 공간 번창하게 생업의 복과 김상호 김리나 직장과 환경의 복, 생업의 복, 양심의 복 주시고 백억재정 축복의 통로되어 삼천성도 전도 예배의 주인공의 복 누리는 봉사로 하늘의 상급 쌓고 예배 성공하도록 성령을 충만한 삶 살도록 직장과 생업의 복 누리기를 기도합니다. 김현진 권사님, 화성 종합배관과 에스티배관을 축복하셔서 생업의 복을 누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온전한 십일조를 하나님께 영돌리게 하시고 복음을 전하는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옵소서. 방혜란 집사님, 생업의 복, 환경의 복 주셔서 삼천 예자 백억 재정의 축복 독려하시고 주님께 온돌리게 하옵소서. 문영미 권사님, 여러분 모두에게 주님이 주신 축복의 생업의 복과 그리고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도록 여러분 주여 삼창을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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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리게 내리게 라우리게 샤라와 아버지 올리게 내리게 라우리게 내리게 라우리게 오리게 내리게 라우리게 샤라우리게 내리게 라우리게 샤라와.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땅에 맺는 것과 열매 맺는 모든 것들을 우리에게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양식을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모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이제 동물들을 양식으로 주셔서 아버지 먹고 마시게 하셨는데 주님이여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시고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아버지 풍요를 더하여 주셔서 예배로 하늘의 만나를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우리가 경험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생수와 메추라기를 통해서 아버지 먹고 마시게 하시고 아버지 영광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아버지
올리게 내리게 라우리게 샤라와 오리게 내리게 라우리게 샤라와 오리게 내리게 라우리게 샤라우리게 오리게 내리게 라우리게 내리게 라우리게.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주님 앞에 간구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겸손해서 하늘의 능력을 누리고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구하는 곳마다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응답받게 하시고 아버지 생업의 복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사업에 복을 주셔서 만나는 사람들마다 주님의 축복의 도구로 사용해 주시고 아버지 생각과 마음을 주님이 다 바꾸셔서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주님 모든 것들이 맞춰지게 하시는 하나님의 축복이 선언되게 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결제도 신속히 이루어지게 선결제 이루어지게 하시고 성령이 영광 받으시는 놀라운 아버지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직장에서 높임 받게 하시고 아버지 돕는 사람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는 이시여 이제 모든 지원받는 것들이 아름답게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이끌어 주신 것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놀라운 주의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건강도 지켜주셔서 아버지 생업의 복을 누리는데 부족함이 없는 건강이 우리 모두에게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병든 자 상한 자 고쳐주시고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주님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이인숙 집사님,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김효숙 집사님 신속히 아버지 강건에서 태어나게 하시고 주님의 영광이 나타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조성수 성도님 아버지 하나님 수술 전에 주님이 치유하여 주시어서 아버지께 믿음으로 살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이끌어주신 것 감사합니다. 영광 받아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이재우 집사님, 아버지 김부영 권사님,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조명자 권사님, 김기식 권사님, 아버지 손영 권사님, 장재순 권사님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아버지 타근정 아버지 성도님의 이리까지 성령이 지켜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주님 양인란 집사님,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모든 염증이 사라지고 주님 강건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주시는 건강으로 모든 삶을 누리게 하시고 이철 장로님과 권자 장로님을 비롯한 청춘들에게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노년이 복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놀라운 주의 복을 누리는 건강과 장수형을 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인도하시고 아버지 주님 앞에 아버지 가는 날이 가장 건강한 날이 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아버지께서 인도하셔서 사고로 아버지 이 땅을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이제 끝내지 않도록 성령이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아버지 온 족속들을 축복하고 천국 가는 청춘들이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부모들을 주님 기억해 주시고 아버지 최육장님, 김무자 권사님, 아버지 홍혜선 권사님, 이봉독 아버지 권사님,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엄순남 권사님 지켜주시고 아버지 특별히 엄순남 권사님 낙상하여 아버지 주님 위기가 있었으나 주님이 회복시켜 주셨는데 의사는 가망이 없다 할지라도 주님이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이제 의식도 있게 하시고 아버지 기도하며 자녀들에게 복을 누리게 하시고 주님께 고치시는 것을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영광 들고 찬양하고 주님 앞에 가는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끌어주시고 내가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엄청난 권세로 괴롭히는 모든 악한 질병아 저주받고 떠날지어다, 떠날지어다, 떠날지어다.
의사와 간호사와 약물과 모든 것들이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일에 온전히 이루어지게 하시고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동행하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께서 인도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기름 부어 주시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김종희 정양자 아버지 집사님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아름다운 신앙의 환경을 아버지 교회 근처로 만들어 주시고 임양자 성도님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예수 믿고 하늘에 상급 쌓고 주님 앞에 영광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이끌어주신 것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놀라운 주님의 은혜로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 형제 자매들에게 함께하여 주시고 믿음의 아름다운 열매를 거둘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남정현 집사님, 박미순 아버지 성도님 지켜주시고 이순숙 전사님 아버지 신동욱 목사님에게 함께하여 주시고 성령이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이끌어 주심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주님께서 도와주시고 기름 부어주시오며 아버지 반드시 고치시는 주님의 은혜가 넘쳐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김도영 권사님 사랑하는 딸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주님 오늘 오후 한 시에 아버지 수술할 때 아버지 의사와 간호사와 약물과 아버지 도구들을 주님이 사용하여 주시어서 아버지 하나님 실수가 없으신 주님이 완전히 고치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그 딸을 통해서 다시 복음의 불 같은 믿음의 역사를 이룰 수 있는 하나님의 아름다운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딸로 이끌어 주시옵소서. 내가 나선 예수님의 이름으로 영원한 주님의 보호가 임할지어다. 아버지께서 이끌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군에 있는 자녀들 지켜주시고 믿음의 열매가 나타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함께 하신 것 감사합니다. 오늘 청년들이 아버지 일일 아버지 단합대에 다녀올 때 안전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위험이 비껴가게 하시고 주님께서 연합하는 믿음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이끌어 주신 것 감사합니다. 성령님 주님 역사하여 주시고 아버지 삼천 아버지 성도와 백억 재정의 통로로 주님 쓰임받도록 주님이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함께 하신 것 감사합니다. 동행하여 주시고 아버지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 주님께서 이끌어 주시고 주님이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감독 회장 선거에 주님의 단로 출마되도록 기도하는 기도 응답되어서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종을 사용하여 주시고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이제 강원도와 아버지 대전과 서울과 곳곳에 다닐 때 아버지 기쁨의 시간이 되게 하시고 안전하게 하시고 성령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끌어 주심을 믿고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은혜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놀라운 주님의 은혜가 넘쳐나도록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이끌어 주심을 믿고 감사하며 축복하고 오늘도 승리케 하시는 주님의 승리가 온전히 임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함께 하시고 감사하며 축복하고, 아버님 싱가포르와 황도와 신과 인천과 홍콩과 휴스턴과 아버지 하나님 뉴욕과 그리고 호주 타운스빌과 그리고 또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기도하고 후원한 선교사님들 주의 종들 위해 성령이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영상으로 예배하는 성도들에게 아버지 예배 처소가 되도록 주님이 기름 부으시고 보호하여 주시오며, 신과 인천 성전에서 기도하는 성도들에게 아버지 성전의 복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이끌어 주시기를 원하오며 아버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기름 부어 주시고 영광 받으시는 거룩한 아버지 생업에 복을 받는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시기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른손 머리에 얹으시고 왼손 가슴에 대시기 바랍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종이 선포하고 안수합니다. 내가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주일을 성수하고 십일조의 복이 넘칠지어다. 환경의 복이 넘칠지어다. 자녀의 복이 넘칠지어다. 건강의 복이 넘칠지어다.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역사의 통충만케 하시는 은총이 아름다운 성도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